박명호의 TV 타이틀 캘리그래피로 제작하기, 연인 MNB에서 펴냈습니다. 저자는 30년 calligrapher 경력의 박명호 MBC 아트그래픽 디자인 국장입니다. 1985년 MBC 미술부에 입사해 선덕여왕, 아마존의 눈물, 계백, 욕망의 불꽃 등 수많은 타이틀을 캘리그래피로 제작해온 그만의 노하우가 빛납니다. TV 타이틀 캘리그래피란 프로그램 장르별 캘리그래피, 다양한 외부 캘리그래피 등 전체 3장으로 구성된 책을 통해 방송용 캘리 타이틀 기법의 모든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방송 환경의 급격한 변화 속에서 전공자는 물론 비전공자들에게도 크게 도움될 캘리그래피 전문 신간입니다.